What you doing, son?
Nothing. Just chilling.
True, true.
지금 나가야 되는데 자켓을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네. 오케이, 이거, 이거 가야겠다. 여러분, 저 오늘 그릴즈 하러 갑니다. 제가 한 팔 년, 구 년 전에 그릴즈가 진짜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해외 래퍼분들 보면은 이에 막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데 그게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릴즈가 뭔지조차 몰랐기 때문에 그냥 치과로 가가지고 교정을 해달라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도 치과 선생님께서 본인은 교정을 해도 이가 안 달라지는데 왜 계속 하려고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여기에 액세서리를 붙이고 싶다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교정을 한 이, 삼 년 했었단 말이죠. 근데 그러다가 우연히 다비드라는 친구를 알게 됐어요. 다비드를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다비드가 한 작업물들은 여러분들이 다 보셨을 거예요. 왜냐면 국내 래퍼 중에 유명하신 분들 다 다비드한테 했고, 최근에 이제 뭐 제니님이나 지드래곤님도 다 다비드한테 그릴즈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국내 원탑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그 친구한테 그릴즈 받으러 갑니다. 뭐 당연한 소리지만 여기 투스잼은 얼마 전에 치과에 가서 다 제거를 했어요. 그게 내가 보니까 이 년 동안 안 떨어지고 붙어 있었더라고. 그래서 치과로 갔습니다, 그냥. 여튼 그릴즈 맞추고 올게요. 예건아! 야, 너 살이 왜 이렇게 빠졌어?
어, 그때 그때는 엄청 돼지였지.
야, 어, 반가워.
잘 지냈어?
아, 잘 지냈지. 어, 소개 한번 하실래요?
소개요? 좋죠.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릴즈 만든 다비드라고 합니다.
<laughs>
약간 브이로그 형식으로 찍는 거야?
네, 맞습니다.
음,
브이로그 찍고 나중에 나오면은 한번 차보고. 아! 아니, 나도 원래 처음에 너가 해줬던 그 풀 그릴즈 있잖아.
어, 음, 음,
처음에 되게 좋았다? 근데 이게 하면 할수록 뭔가 끼고 나가서 이렇게 사진 이렇게 찍잖아.
어,
여기가 그냥 이가 없는 애처럼 나오는 거야, 새까맣게.
좀 하드하긴 해.
<laughs> 그게 나는 가장 그냥 기본이잖아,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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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서 그게 가장 데일리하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하드한 느낌이야, 진짜로.
음, 음,
근데 이번에 딱 너 교정기 올라온 거 보자마자 와, 이거다. <laughs> 내가 이래서 교정했었지 이러면서.
누나 치열이 지금 되게 이뻐가지고.
완전 그 스케일링까지 다 하고 왔어.
아, 진짜?
<laughs>
양쪽에 소구치 쪽은 송곳니 바로 옆에 작은 어금니.
아, 네. 네.
여기는 다 기본 디자인으로 갈 거야.
응, 응.
거기서 이제 고정해주고 지탱해주는 역할을 해야 돼서 이렇게 가운데 여섯 피스, 가운데 스퀘어 컷 다이아몬드로 가고. 그래?
다이아요?
그때 내가 견적 내준 거 다이아였어.
아, 진짜? 나 다이아였어?
음,
아, 진짜? 아, 나 갑자기 마음이. <laughs> 와, 다이아?
음.
오, 멋있어.
천연으로.
아, 맞아. 그리고 실버가 아니라서 신기하더라. 나 당연히 실버인 줄 알았는데. 골드로 해서 색을 실버로 하는 거야? 아니면 백금인 거야? 내가 몰라서 그래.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화이트 골드를 백금으로 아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아, 달라?
어, 근데 이게 십사 케이가 white gold, yellow gold, rose gold 이렇게 컬러 종류가 있어.
어. 아.
일반 이런 십사 금, 십팔 금이랑 백금은 아예 다른 원소 기호야.
응.
다른 물질이야.
아. 와, 원소기호.
어.
어, 개멋있다, 또.
<laughs>
이렇게 기본 기본에 교정기 디자인 들어가고 여기 스퀘어에 다이아 그리고 십사 케이 화이트 골드.
어. White gold.
으아! 심장이 너무 아플라 그래 지금. <laughs> 아, 떨려. 뭐 많구나. 이거 바보 같은 그거 하고 있어야 되는 거네 나.
어, 한 십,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음.
맞아.
으아. 최근에 또 연예인 누구 왔었어?
어, 제니?
아, 제니님.
방탄 제이홉?
와, 진짜 다 하는구나. 원탑이시네 진짜.
원탑? <laughs> 어, 아.
진짜 원탑이야.
응, 잡아줘. 그 상태로 손잡이 잡아서 고정해. 내 기억에 한 사 년 전에 그릴즈 했을 때 누나 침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
응. 아, 그니까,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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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laughs> 뭐라고?
어, 뭔가, 허, 허, 허.
어, 그랬구나.
어.
<laughs> 떼줄게. 알려주세요.
혹시 이거 하면서 이가 빠진 사람은 없어?
누나처럼 이렇게 피나는 사람은 있어.
음. 어, 이에서 이게 계속 나오네.
어, 그 유지장치에 계속 껴가지고 사이사이에.
음.
불편한 거 없어?
어.
좀만 힘내십시오.
어.
거의 다 왔습니다.
어.
근데 나 며칠 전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
어.
왜 송필드인지? <laughs> 이게 들판에 그, 그거에 싸운 거야?
응. 응.
어. 요즘도 그거 해? 오프닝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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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송필드? <laughs> 그게 매력인데.
뭔가 하나도 안 갔다가,
음. 어.
아, 응.
주변 사람들이? 너무 잘 나왔어.
아, 다행이다.
퍼펙트, 퍼펙트.
이게 제 치열입니다.
치열이 아주 훌륭하십니다.
<laughs> 아, 힘들어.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소개해주고 싶은 거 있어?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명작이다 이런 거 있잖아.
저거, 저거 리사 피스야. 블랙핑크 리사.
아, 리사.
어.
이건 다이아야 뭐야?
블랙 다이아몬드.
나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멋있다. 이거 진짜 시그니처다.
음, 시그니처.
너도 이거 차고 다니지 않았어?
음.
맞지? 지금 팔찌랑 그거지?
음.
이런 건 얼마예요?
다이아로 제작하시면 팔천만 원입니다.
팔천이요?
네.
팔천이요? <laughs> 팔천이요?
<laughs>
아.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아. 술만 먹으면은 <laughs> 사람들한테 내가 끼고 있는 반지를 주는 버릇이 생겼나 봐.
진짜로?
어. 이거밖에 안 남았어 지금. 다 맨날 끼던 거 다 어디 가고. 목걸이도 빼줬더라고 내가.
술만 먹으면?
어.
술 한잔 해야겠다.
<laughs> 이거야?
<laughs> 어.
아, 떨리는데요? 와. 야.
천연 다이아 브이에스 플러스 등급입니다.
높은 등급이란 뜻이죠?
어, 그다음 보통 평균적으로 에스아이 등급 쓰니까 그 위에가 브이에스.
와, 대박.
어, 깜짝이야. 알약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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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됐지?
응.
아래는 됐습니다.
응. 응.
괜춘?
야! 야! 야, 개, 개 이쁜.
<laughs>
야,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진짜로?
음.
너무 예쁜데? 와, 이 정도면은 진짜 맨날 끼고 다닐 수 있겠는데?
나이스.
으흠. 음!
이거 되게 얇게 작업해가지고 조금 헐렁해지면 누나 손으로 살짝살짝 조여도 돼.
음. 음, 오케이. 음!
<laughs>
예뻐.
잘 어울린다.
음! 야!
딱 누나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야.
음! 얘 좀.
첫, 첫 다이아인가?
그치, 첫 다이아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
내 인생 첫 다이아야, 그냥. 다이아, 나 심지어 롤도 브론즈란 말이야.
<laughs>
리얼 다이아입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그 교정했을 때 느낌 나.
그치.
약간 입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어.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냥 다 교정기로 알 거고 자세히 보는 사람들이 한 명씩 있을 거야.
음. 감사합니다. 그릴즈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내가 영상 찍은 걸 보니까 화면에 이게 잘 안 잡히더라고. 보석이나 시계 같은 거 찍으시는 그 포토그래퍼 분들이 돈을 진짜 많이 받는데 이 반짝거리는 걸 잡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리얼 다이아. 리얼 다이아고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아래도 이게 가운데가 엄청 얇잖아요. 뭔가 이쪽 끼우고 이쪽 끼우고 하면은 잘못하면 끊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아무리 금이어도 결국에는 쇠도 이렇게 구부리면 하다 보면 끊어지잖아. 그거랑 똑같아서 얘 동시에 껴야 돼. 네. <laughs> 너무 예뻐. <gasps> 미쳤나봐. 랭. 야, 이게 진짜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게 후레쉬를 비추면 진짜 완전 느낌이 다르거든요. 봐봐.
근데 이게 진짜 daily하게 끼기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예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그 풀 그릴즈는 이제 끼면은 완전 이가 새까맣게 바보처럼 돼가지고 좀 빡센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교정기 같아. <laughs> 아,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가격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실 것 같은데 어 제가 처음에 진짜 공개를 안 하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거 공개 안 하면 진짜 너무 문의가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real 다이아에다가 실버가 아니라 화이트 gold예요. 그래가지고 첫 견적은 삼백칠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지인 할인 살짝 받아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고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근데 지금 스핏 그릴즈 다비드가 최근에도 이태원에서 막 그 파티를 처음으로 열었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그릴즈 제작해주는 이벤트도 했었고 앞으로도 그런 이벤트가 한 번씩 있다고 하니까 혹시 그릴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다비드랑 스핏 그릴즈 인스타 팔로우 해놓으셨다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꼭 이런 디자인 말고도 되게 심플한 거부터 귀여운 거 진짜 개빡센 것까지 진짜 많이 있거든요. 아 그리고 또 궁금해하실 것 같으신 게 이거 끼고 음료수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면은 아마 밥 먹을 때는 빼고 먹어야 되는 걸로 알긴 하는데 저 그냥 귀찮아가지고 끼고 먹거든요. 예전에 풀 그릴즈 하고 있을 때도 그냥 낀 상태로 밥 먹고 그랬는데 이것도 끼고 최근에 밥 먹어봤는데 그냥 되더라고요. 그 래퍼분들이 다비드한테 그릴즈 많이 하는 이유가 얘가 진짜 뭐가 많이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도 발음이 크게 안 나빠져요. 저 지금 보시면 평소랑 발음 거의 똑같지 않습니까? 원래 발음이 안 좋기는 하지만 예, 여러분들 다들 그릴즈 하나씩 꼭 맞춰보십시오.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laughs> 아 이거 <laughs> 영상 마무리 어떻게 지어야 되지?